아주 특별하고 기가막힌 쌍둥이 판다 형제의 사연을 소개드립니다. 바로 천재 판다 멍씨 삼형제 중 쌍둥이 멍얼과 멍따 형제입니다. 2013년 엄마 멍멍에게서 태어난 쌍둥이 형제는 이해할 수 없는 판다기지의 정책으로 인해 태어난 지 일주일도 안 되어 엄마와 헤어져 사육사들이 손에서 자랐습니다. 각 군대에서 제대한 사육사 아빠가 담요 각 잡는 걸 유심히 본 형제들은 이 행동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휴식 시간에 사육사 아빠가 돗자리를 깔고 낮잠 자는 모습을 보고 그대로 따라합니다. 아빠가 여름에 사육장을 치우면서 땀을 닦는 모습도 그대로 따라합니다. 팔뚝만한 죽순을 쪼개며 힘들어서 인상 쓰는 모습을 보고 지가 곰인 줄도 모르고 아빠처럼 인상을 씁니다. 심지어 하찮은 나뭇가지 하나 부러뜨릴 때도 오만상을 써가며 부러뜨립니다. 사육사 엄마가 자신들을 놀래켜주려고 장난으로 숨어버려 당황했던 꼬마 녀석들은 어른 판다가 되어 엄마에게 그대로 되갚아줍니다. 두 형제는 친엄마와는 헤어졌지만 천만다행으로 좋은 사육사 엄마 아빠를 만나 현재 세계 최고 스타 판다가 되었습니다. 우리 바우 가족들도